안녕하세요. 판호라마입니다. 오늘의 사연 함께 보시죠. 혹시 난임이거나 불임인 사람이 있다면 대리상처를 받을 수도 있으니 안 읽는 걸 추천해. 고민하다가 글 올려봄. 나는 중고대를 같이 나온 엄청 친한 친구가 두 명이 있음. 우리 셋은 성격이 많이 다른데 서로 힘들고 어려울 때 엄청 지지해주고 그러면서 지금까지 좋은 친구로 지냈었어. 친구 A 먼저 간단히 얘기를 하고 싶은데 친구 A는 진짜 정도 많고 애기들을 엄청 좋아하는 친구임. 유아교육과 나왔고 유치원에서 일하고 있는데 뉴스에서만 보던 그런 힘든 일도 가끔 있었는데 애기들이 선생님 하면서 좋아하는 거 보면 다 낫는다고 그런 친구야. 얘는 결혼해서 좋은 가정을 꾸리는 게 꿈임. 얘네 어머니도 혼자 이 친구 키우셨는데 진짜 사랑 가득하신 분이거든. 그래서 그런 사랑 넘치는 가족을 꾸미고 싶어 했어. 근데 이 친구가 일 년 전쯤에 불임 판정을 받음. 갑자기 하혈해서 나랑 같이 병원 갔었는데 몇 달 후에 그 친구가 울면서 불임이라고 그러더라고. 그때 진짜 죽을 것 같이 힘들어하고 그래서 내가 진짜 옆에서 엄청 지탱해줬었어. 나는 개인적으로 애기들을 좋아하진 않지만 이 친구가 얼마나 가족을 갖고 싶어 했는지 아니까. 당시 친구 B는 해외에 있어서 그냥 이 사실을 연락으로만 받았었음. 친구 B는 친구 A가 이렇게 힘들어하는지는 잘 몰라. 근데 당연히 내가 전화로도 길게 얘기하고 해서 얼마나 상황이 심각한지는 알고 있었을 거임. 친구 B는 두 달 전에 한국으로 입국을 했고 친구 A는 이젠 좀 괜찮아져서 꼭 내가 낳아야만 내 자식이냐, 마음으로 낳을 수도 있는 거지 이러고 입양이나 보육기관 이런 것도 알아보고. 아, 참고로 친구 A는 남자친구가 있는데 그 남친이랑 결혼 예정임. 남친도 모든 사실 다 알고 있고. 본격적인 일은 이틀 전이었는데 세 명이서 진짜 진짜 오랜만에 만나서 술자리를 가짐. 그냥 이것저것 그동안 있었던 일 이야기하면서 재밌게 놀고 있었거든. 오랜만에 편한 애들 만나니까 너무 좋기도 하고 그랬어. 근데 친구 B가 자기 입국해서 가족들 만났는데 남자친구 얘기하고 결혼 얘기하고 애는 어떻게 할 거니 이런 거 물어서 짜증났다. 내가 애를 왜 낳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친구 B도 오래 사귄 남친이 있긴 함. 근데 뭐 친구 A도 그냥 같이 자꾸 재촉하면 짜증나긴 하겠다 진짜 이러면서 공감해주고.
나는 결혼, 임신 생각이 아예 없어서 같이 공감해주고 그러고 있었거든. 근데 점점 이야기가 그쪽으로 뻗는 거야. 친구 B가 막 자기 남친은 결혼하고 나면 애를 두 명은 가지고 싶다고 그러더래. 애를 내가 낳지 자기가 낳아? 뭐 이런 얘기도 하고 한참 그런 얘기를 했었음. 여튼 그러다가 친구 A 얼굴을 봤는데 솔직히 내가 봐도 표정이 좀 부럽다 하는 표정이긴 했어. 친구 B는 당연히 아기를 가질 수 있으니까 모든 말이 그걸 전제로 한 대화잖아? 난 일부러 친구 A가 걸려서 그런 주제 잘 안 꺼내거든. 솔직히 내 입장에서는 그냥 뭐 A가 부러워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싶었음. 근데 친구 B가 친구 A랑 눈이 딱 마주치고는 갑자기 야, 뭘 그렇게 쳐다봐. 내가 부럽냐? 이러는 거임. 술에 우리 셋 다 취한 상태이긴 했음. 그래서 친구 A가 당황하면서 어? 뭐가? 아니야. 기분 나빴으면 미안. 이랬는데 친구 B가 막 야, 너는 뭐 임신할 수 있는 게 축복처럼 보여? 네가 복 받은 거야 임마. 이러는 거임. 그래서 내가 당황해서 아, 하지마 이랬는데 친구 B가 뭘 하지마 이러더니 야, 너는 누가 옆에서 결혼해서 애는 언제 가져 이런 거 안 물어보지? 어차피 넌 임신 못하니까. 근데 그런 게 싫은 입장에서는 엄청 짜증나거든? 이러는 거야. 그래서 친구 A가 그걸 왜 나한테 화풀이해? 이렇게 받아침. 그러면서 내가 뭘 화풀이 했는데 나는 지금 그런 소리 주변에서 들어서 짜증난다는데 네가 부럽다는 식으로 쳐다보면서 나 죄책감 심어줬잖아 이러고 막 화를 내는 거임. 내가 막 진정 좀 하라고 말렸는데 친구 A도 막 화내면서 나도 모르게 그런 표정이었으면 미안한데 야, 까놓고 말해서 내가 부러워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내가 너한테 뭐라고 했냐? 그냥 나 혼자 그러겠다는데 왜 화를 내? 이런 얘기하다가 울고 친구 B는 짜증난다고 기분 다 망쳤다고 당분간 연락하지 말라고 하고 가버림. 친구 A도 사람을 못 만나겠다고 내가 불임인 게 잘못이냐고 막 울고 하... 실제 대화는 더 길었는데 나도 술에 취했어서 잘 기억 안 난다. 친구 B 술 깨고 나서 연락해봤는데 그 친구의 입장은 친구 A가 먼저 기분 나쁘게 했으니 걔가 사과를 해야 자기도 사과하겠다는 거임. 아니, 그래서 A는 그 자리에서 사과했잖아. 아, 돌겠다.
솔직히 누구 하나 손절할 수 있으면 나도 좋겠지만 십몇 년 친구인데 말이 쉽지. 하, 진짜 짜증난다. 난 친구 B가 사실 이해가 안 돼. 아니, 자기가 고민인 건 알지. 근데 그거랑 별개로 그 얘기에 A가 좀 부러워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 그 친구가 얼마나 그런 화목한 가정을 원했는지 B도 나도 모를 리가 없거든 진짜. 친구 A는 B한테 연락 오기 전까지 셋이 만나고 싶지 않다는데 돌아버리겠다. 아, 너무 답답해서 얘기해봤어. 답답하다. 이어서 후기 글이 있습니다. 일단 내가 처음에 손절을 생각 안 한 이유가 A도 나도 둘 다 뭐라 해야 하지? 셋이 있는 게 당연해서 손절을 생각도 못 해봤었어. 오히려 나는 B가 좀 이상해졌다고 생각이 들어서 A한테 얘기했었는데 A는 그래도 B가 직접 사과하면 괜찮을 것 같다고 그러는 거임. 사실 나도 B한테 너무 정떨어지고 실망스럽고 화났거든. A가 얼마나 그런 거에 상처를 받고 힘들어했는데 그걸 저렇게 말하냐고. 근데 B가 이 년 정도 해외에 있으면서 최근에 셋이 만난 적이 거의 없었어. A랑 나랑만 엄청 만났고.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그냥 B보다 A가 더 좋으니까 편들게 되는 건가 싶어서 상황 판단이 안 서서 글을 올려본 거야. 근데 반응 보니까 내가 잘못 생각한 게 아니라는 확신이 드네. 댓글들 보고 오히려 손절하는 게 맞구나 생각이 든다. A한테 얘기해보려고. A는 그 와중에도 B가 먼저 사과하면 이해하겠다고 이러고 있거든. A가 원래 좀 사람이랑 인연을 잘 못 끊어. 근데 얘기 듣다 보니 정말로 이건 아니라는 생각이 든다. 이어서 댓글이 있습니다. B, 걔는 인간도 아니다. 꼭 불임돼서 소원 이루길 바란다. 내가 남한테 이런 소리 안 하는데 걔는 꼭 저 소원 이루라 그래. 인간도 아닌 거 상대하지 마. 술 취해도 해도 될 소리가 있고 안 되는 게 있는 건데 그것도 모르고 지가 잘못해놓고 난리치는 것도 웃기고 해외에 있으면서 개념하고 뇌도 두고 왔나 봐. B 너무했다. 부담스러운데 자기 사정은 이해 안 해주고 부러워하는 친구가 짜증날 수 있기도 하지만 아무 이유 없는 것도 아니고 아이가 갖고 싶지만 불가능한 거 알면서 참. 아예 그런 이야기 자체를 안 꺼내는 게 맞는데 A가 사과까지 했는데 끝까지 저런 식인 건 손절각이다. B는 아는 사람으로도 두고 싶지 않은 사람이네. 와, 와중에 A는 B가 사과하면 다시 보겠다니 너무 착한 듯? B는 빨리 손절해. 친구가 그 문제로 얼마나 힘들어하는지 알면서 거기다 대고 축복이니 복이니 뭐니 지랄을 한다고?
그리고 본인은 잘못이 없다? 저딴 성격인 게 안 들키고 지금껏 친구해온 게 놀랍다. 지금이라도 빨리 손절해. 제발. 저건 친구가 아니라 사람 자체가 안 된 거야. 저게 시작일 뿐 옆에 뒀다 무슨 소리 들을지 모른다고. 오래됐다고 좋은 친구 아니야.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파노라마였습니다.